안녕하십니까, 칸초입니다. 흔들린데. 오늘 그 커스터드 푸딩 만든 거 자르는 거 영상 보여드릴 건데요. 이거 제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잘랐는데, 찍었는데, 뭐지? 너무 시럽이 너무 두껍게 나온 거예요. 이거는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이것도 시럽을 좀 많이 넣긴 했는데, 이거 그때 이쪽으로 쏠려가지고, 한쪽으로 쏠려가지고, 한쪽 방향으로 하려 했는데, 반대 방향으로 세워가지고, 제가 반대 방향으로 세워가지고, 이상하게 됐어요. 근데 느낌이 되게 좋아요. <laughs> 안 떼어져요, 이렇게. 나중에 또 다듬어야죠. 어쩔 수 없죠. 됐다. 보이시죠? 뜯겼어요. 한 방에 똑 떼어주면 좋을 텐데. 어쨌든 이 이상한 부분은 제거시키고 가죠. 어쩔 수 없죠. 제거시킬게요. 제거시키고 왔습니다. 그냥 잘라버렸어요. <laughs> 위에만. 나중에 또 다듬으면 되겠죠? 한번 잘라보죠. 쫙. 너무 끝쪽으로 잘랐네. 다시 한번. 오! 죄송합니다. 날라갔어요. 제가 자주 쓰는 방법으로 잘라보죠. 이게 굉장히 잘 안 잘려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. 잘라줬어요. 점점 껍질을 벗기 시작하는군요.
완성입니다. 여기는 좀 잘 됐는데 여기가 참 그래도 예쁩니다. 이제 여기다 커스타드 푸딩 두 개 다 완성시켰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좀 끝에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 가위로. 저는 계속 이렇게 먼저 이거 말리기 전에 그 푸딩 만든 거 먼저 찍고, 그 다음에 저는 그 다음 이거 마른 후에 푸딩이나 뭐 그런 거 마른 후에 다시 한번 찍을게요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바이.